우즈베키스탄의 페르가나 계곡 엄마 나는 왜 아빠가 없어? 없긴 왜 없어? 한국이라는 나라에 있으셔. 나중에 우리 노디라가 어른이 되면 만날 수 있을 거야. 정말 어서 어른 되고 싶다. 근데 한국은 어떤 나라야? 한국은 우즈베키스탄의 페르가나 계곡에 사는 모녀가 대화하고 있습니다. 어린 딸로 보이는 소녀가 아빠에 관해 묻자 엄마는 다소 당황한 듯 보입니다. 시간이 흘러 이 소녀는 성인이 되고 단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아버지를 찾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다소 충격적인 진실과 마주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그녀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어머니, 저는 어머니처럼 이런 곳에서 혼자 농사만 하다가 죽기는 싫어요. 노디라, 농사가 뭐 어때서 그러니 이 나라에서 이 정도 먹고 사는 건큰 축복이다. 배부른 소리 말어. 이제 막 스무 살이 된 저는 뒤늦은 사춘기 때문인지 별것도 아닌 일들로 어머니와 말다툼하곤 했습니다. 어머니는 우즈베키스탄의 페르가나 계곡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고 계십니다. 그러니 저도 자연스럽게 어머니의 일을 도와 농사 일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점점 나이를 한살한살 한살 먹으면서 제가 이 일을 평생 해야 한다고 생각하니 가슴이 답답해졌어요. 페르가나 계곡은 우즈베키스탄과 키르기스스탄, 타지키스탄이 국경 지역에 있죠. 이곳은 기후와 토양 조건이 농작물 생산에 아주 좋기에 농사가 발달한 지역이에요. 즉, 제가 이곳에 사는 동안은 어쩔 수 없이 농사를 지어야만 한다는 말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어머니에게 도시로 나가겠다고 말하곤 했어요. 어머니는 이런 생활이 좋으실지 몰라도 저는 아니에요. 전 도시에서 화려하게 살고 싶다고요. 이 녀석아. 그런 생활이 마냥 좋은 점만 있는 줄 아니? 결국엔 사람 사는 거다 똑같더라. 저는 어머니를 존경하고 사랑하지만 이런 부분에서는 의견의 차이를 좁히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21살이 되던 해 여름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동안 어머니의 속을 썩인 것이 죽도록 후회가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페르가나 계곡에 찌는 듯한 무더위 여름 날씨에 농사 일을 하시다가 열사병으로 생을 달리하셨습니다. 너무나 갑작스럽게 돌아가시는 바람에 한편으로는 실감이 나질 않았습니다. 지금 제가 마주한 현실이 정말 실제로 일어난 일인지 분간이 되지 않았죠. 어머니의 장례를 치르고 나서도 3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한동안 어머니의 물건들을 볼 자신이 없어서 집안 구석에 처박아 두었던 어머니의 물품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죠. 어머니가 사용하시던 빛, 공책, 가계부, 사진 등 어머니에 대한 추억이 새록새록 드러나는 물건들이었습니다. 그 물건들을 보며 나도 모르게 눈물이 주룩하고 흘렀습니다. 어머니의 죽음에 대한 아픔과 그리움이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물품을 정리하던 중 의문스러운 것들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뭐지? 한국어네? 무슨 주소지 같기도 하고, 친구한테 물어봐야겠다. 우즈베키스탄은 과거부터 한국을 좋아하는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우즈베키스탄의 타슈킨트라는 지역에는 한국 교육원이 있을 정도죠. 물론 저 또한 한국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친구를 통해 한국에 대해서 많은 것을 전해 들었고 돌아가신 어머니에게도 늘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이모저모를 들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온갖 한국 이야기에 대해서는 다 들려주시던 어머니도 유독 한국에 계시다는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물어보면 말을 돌리시곤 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이 한국어 쪽지가 한국에 계신 아버지에 대한 정보가 아닐까 생각했죠. 이거 한국 주소 같은데? 마포고. 그치? 나도 딱 보니까 한국 주소지 같더라고. 근데 여기가 어딜까? 다른 정보는 없어. 주소랑. 이건 전화번호 같고, 한국인 이름도 있는 것 같네. 친구를 통해 이쪽지의 내용이 한국 주소지라는 사실을 파악한 이후로는 늘 고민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곳에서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물려받은 어머니의 농사일이 제 적성에 맞지 않는 것도 있었고, 한국에 계신다는 아버지에 대한 호기심이 제 머릿속을 뒤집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살아갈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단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아버지를 보고 싶다는 생각에 사로잡혔죠. 아버지를 만나서 꼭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아버지는 왜 우리와 함께 살지 않았느냐고, 아버지는 왜 엄마와 나를 팽개치고 살았던 거냐고, 저는 아버지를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원망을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머니에게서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걸 꺼려한다는 사실을 알면서부터 뭔가 좋지 않은 일들이 있었다는 걸 본능적으로 깨달았죠. 그리고 그 좋지 않은 일들은 아버지가 엄마와 저를 버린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한동안 아버지에 대한 호기심과 분노감에 생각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저는 결단을 내리고 말았죠. 한국에 직접 가서 아버지를 찾아보자. 그리고 당당하게 물어보는 거야? 그렇게 저의 한국행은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아버지만 찾으면 모든 것이 해결될 거라는 믿음을 가진 채 말이죠. 하지만 한국에 도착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제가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인지 깨달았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한국어를 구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국에서 일을 오래 했던 사람들도 있었고, 그저 한국이 좋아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사람도 있었으며, 워낙 고려인들이 많이 사는 곳이기에 자연스러운 현상이었습니다. 그런 영향으로 저 또한 어느 정도 한국어를 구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구사하는 정도의 한국어 실력으로 한국에서 아버지를 찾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처럼 보였습니다. 길을 물어보기 위해 대화를 시도했지만 의사소통이 불가하여, 대화가 단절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제일 먼저 한국어 실력을 늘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친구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나야 노디라 혹시 한국어 실력을 빠르게 향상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한국어 실력, 글쎄 내 생각에는 한국 친구들을 많이 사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친구의 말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한국에 올때 취업 비자로 들어온 것이 신의 한수였습니다. 가진 돈이 많지 않기도 했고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혹시나 하는 마음이 컸던 탓이죠. 저는 한국에서 일을 하며 친구들을 사귀고 한국어 실력을 향상시키려는 생각을 했습니다. 돈도 벌면서 할수 있기에 아버지를 찾을 확률이 확실하게 올라갈 것이라 생각했죠. 그런 저의 부푼 꿈들이 깨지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일자리를 알아보니 한국어를 제대로 구사하지 못하는 우주백 여자가 할수 있는 곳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행 중 다행으로 우즈벡에 있는 친구의 도움으로 한국의 한 섬유공장에서 일자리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가 한국에서 수년 동안 일을 했던 경험과 인맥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친구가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나라는 인간은 정말이지 대책이 없는 인간이구나. 이런 기본적인 대비도 없이 한국에 들어온 저 스스로가 한심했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원망만 가득해서 아무 생각 없이 충동적으로 한국행을 선택한 탓이었죠. 한국섬유공장에서 일은 힘들었지만 보람이 있었습니다. 많은 친구들을 사귈 수 있었고 자연스럽게 한국어가 일취월장했으니까요. 게다가 돈을 벌수 있었는데 저는 처음에 크게 놀라서 뒤로 자빠질 뻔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1년 내내 농사일에서 한국 돈으로 30만 원 정도 벌었는데 한국에서는 그보다 몇 배는 더 받았습니다. 물론 두 국가는 물가 차이가 있었지만 사실 우즈베키스탄의 경우 낮은 평균 급여에 비해서 물가는 정말 높은 수준이었기에 실제로 제가 느끼는 차이는 엄청 컸죠. 아버지를 찾기 위해 선택한 한국행이었지만 이곳에서 자리를 잡고 제대로 미래를 설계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들이 아니더라도 한국 사람들이 생각보다 보수적이지 않고 저에게 잘 대해주는 친절한 사람들이 많아서 한국이 더욱 좋아졌죠. 하지만 무서운 한국인도 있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은 대부분 성격이 온순한 편입니다. 어느날 한국 공장에서 일을 하다가 저의 실수로 공장 가동이 잠시 멈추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제가 일하는 속도가 느리다며 꾸중을 자주 하던 팀장님이 저에게 엄청 뭐라고 하셨죠? 물론 제 잘못이긴 했지만 그 당시에는 정말이지 무서웠습니다. 무조건 빨리빨리 빨리 해야 하는데 속도 느리다고 하지만 그 일이 있은 후에 팀장님도 마음에 걸리셨는지 저에게 응원도 해주고 따뜻한 격려의 말도 해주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겉으로 보이는 행동이나 말은 무서울 수도 있는데 실상은 따뜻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았죠. 또 한국에서 놀랐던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한국의 화장실이 공짜라는 점과 시설이 아주 화려하고 깨끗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화장실을 이용할 때 한국돈으로 약 100원의 사용료를 지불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화장실 앞에는 늘 돈을 받는 할머니가 계셨어요. 금액 자체는 얼마 안 되지만 급한 상황에 가지고 있는 돈이 없다면 정말 난감하죠. 실제로 저는 화장실이 너무 급할 때 100원이 없어서 화장실을 이용하지 못하고 결국 길에서 실례를 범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수도 쪽에는 그나마 화장실의 시설이 깔끔한 편이었지만 그마저도 지방 쪽에는 시설이 낙후되어 푸세식 화장실이 많습니다. 그런 점에서 한국의 화장실은 저에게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죠. 한국의 화장실은 무료인데다가 아주 깨끗하고 시설들이 고급스러웠습니다. 심지어 공짜로 사용하기가 미안할 지경이었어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버지가 이토록 좋은 환경에서 저와 어머니를 버리고 호화스러운 생활을 했다는 생각을 하니 화가 치밀어 오르기도 했습니다. 공장 생활을 하면서 급여를 받게 되자 경제적으로도 서서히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그 덕에 시간이 날 때마다 아버지를 본격적으로 찾아다닐 수 있었죠. 하지만 아버지에 대한 정보들이 너무나 미약했습니다. 한국 주소와 한국인의 이름이 적힌 쪽지가 다였으니까요. 일단은 해당 주소지를 찾았습니다. 이곳은 서울의 한 주택가였고, 주소지의 주소는 빨간 벽돌로 만들어진 아담한 주택이었습니다. 초인종을 누르고 잠시 뒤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누구? 세요. 실례합니다. 저는 노디라라고 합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왔어요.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제 대답에 수학이 넘어에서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털컥 하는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죠. 잠시 뒤 저를 맞이한 사람은 한국인 할머니셨습니다. 박인호, 지금은 여기에 없는데 무슨 일로? 제 아버지를 찾고 있어요. 어머니께서 이쪽으로 가면 아버지를 만날 수 있을 거라고 해서 제 얘기에 한국인 할머니는 잠시였지만 이채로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박인호는 쪽지에 한국 주소와 함께 적힌 한국인 이름이었습니다. 혹시 어디로 가면 박인호 씨를 만날 수 있을까요? 지금은 말해줄 수가 없을 것 같네만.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여기로 방문해주겠나? 그때 다시 이야기해주지. 점심은 먹지 말고 방문해주게. 역시나 아버지를 찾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는 커녕 메모지에 적힌 이름의 주인공을 찾는 것도 순탄하지 않았으니까요. 알수 없는 말만 하는 할머니는 저에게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 것을 부탁했습니다. 왠지 제 느낌에 한국인 할머니가 아버지에 대해서 뭔가를 아는 것 같았습니다. 어쩌면 다음 주에 아버지를 만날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이 생겼죠. 도대체 내 아버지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내가 당신을 찾아온 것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일까? 아버지는 과연 좋은 사람일까? 아니면 나쁜 사람일까? 이 모든 의문점들이 다음 주면 밝혀지리라 생각을 하니 잠을 이룰 수 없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버지를 만날 수만 있다면 당신이 어떤 사람이든 괜찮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죠. 그러자 거짓말처럼 그동안 해왔던 근심과 걱정들이 사라졌습니다. 시간은 어느덧 다음 주가 되었고 저는 다시금 한국인 할머니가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할머니는 저를 기다린 것인지 금방 문이 열리며 저를 맞아 주셨습니다. 어, 노디라양. 왔구먼. 일이 안 깨나? 안녕하세요. 다시 왔습니다. 할머니는 한국식 식사를 한상 차려 놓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먹어보지 못한 음식들이 대부분이었죠. 어색한 분위기도 잠시. 식사를 하기 시작했고 제 예상을 뛰어넘는 기막힌 음식의 맛에 정신없이 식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개중에는 빨갛고 매콤한 음식도 있었는데 그 음식을 먹자 입안에 불이 난 것처럼 하다거리고 화에서 한참 동안 물을 마시며 혀를 달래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할머니는 저에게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었습니다. 다기노 나의 아들 이름이네. 자네가 먹고 있는 이 음식들은 이노가 좋아하던 음식들이었어. 음식이 입에 맞나? 그 아비의 그 딸이구나. 이노도 매콤한 김치찌개를 좋아했지. 매운 걸잘 먹지도 못하면서 땀을 흘리며 먹어댔지. 노디라 양. 아니, 나의 손녀야. 이 할미를 용서해 주겠니? 한국인 할머니는 이야기를 이어가지 못하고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감정을 한참을 다스린 뒤 말을 이어갔죠. 아버지는 단신으로 우즈베키스탄에 여행을 갔다가 어머니를 만났다고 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에게 첫눈에 반했고, 몇 번의 구애 끝에 진지한 만남을 이어갈 수 있었다고 했죠. 그리고 아버지의 부모님에게 결혼을 허락받기 위해 만남을 가졌지만, 아버지의 부모님은 결혼을 결사 반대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어머니와 살림을 차리기 위해 집을 나오게 되었지만, 결국 어머니는 아버지를 한국에 남겨둔 채, 다시 우즈베키스탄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고요. 왜 어머니가 아버지를 혼자 남겨두고 우즈베키스탄으로 떠난 거죠? 사로 사랑했잖아요. 아버지도 어머니와 같이 살기 위해 집을 나왔다면서요. 미 엄마는 아주 선한 사람이었다. 내가 네 아버지 몰래 미 엄마를 만나서 헤어질 것을 종용했지. 지금도 나는 그때의 행동을 후회하고 있단다. 할머니는 다시 한번 눈물을 훔치며 말을 이어가지 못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물었죠. 그럼 아버지는 지금 어디 계시죠? 왜 여기에 없으신 거예요? 미 아버지는 3년 전 문명을 달리했단다. 정말 미안하구나. 저는 알수 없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도 모르게 주룩하고 눈물이 흘렀죠. 그런 저를 할머니가 어떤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는 저와 어머니의 사진이 한가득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직전까지의 최신 사진들도 있었죠. 할머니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고 뉘우치며 저와 어머니에게 생활비 명목으로 돈을 보내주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으로 말이죠. 그리고 어머니는 아버지에게 사진들과 편지들을 보내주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이 모든 사실들을 알게 되자 저는 큰 충격에 빠져서 그곳을 뛰쳐나오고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 한참의 시간이 흐른 지금, 저는 한국에서 할머니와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아버지를 용서했고, 할머니를 용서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곳에서 할머니와 살아가며 아버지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조금씩 알아가고 있죠. 비록 아버지는 저의 존재조차 알지 못하고 운명을 달리하셨지만, 아마도 저를 많이 사랑해 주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쯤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하늘에서 다시 만나 이루지 못한 사랑을 나누고 계실지도 모르죠. 미국 텍사스주 휴스턴 높게 치솟은 굴뚝에서 뿌연 연기를 뿜어대는 산업 공장들이 즐비한 이곳에서는 한 미국 중년 남자가 가슴에 손을 얹고 괴로운 표정을 짓습니다. 불안한 마음으로 대학병원을 찾은 이 남성은 건강에 아무 이상이 없다는 판정을 받고 불안한 가슴을 쓸어내리며 병원에 나오는데요. 그런데 이 남성, 5개월 후 한국의 거리를 거니다. 갑자기 피를 토하며 쓰러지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의 병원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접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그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텍사스 주 휴스턴에서 산업용 가스를 취급하는 공장에서 근무 중인 잭슨이라는 사람입니다. 저에게는 사랑스러운 아내가 있고 아직 철부지지만 그 누구와도 바꾸기 싫은 딸이 있습니다. 콜록콜록 아빠 요즘 기침 너무 자주 하는 거 아냐? 이 날씨에 감기도 아닐 테고 병원 한번 가봐. 사실 제가 일하는 환경이 공장이다 보니 현장에서 근무하면서도 기침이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그런 제가 퇴근 후에 집에서 기침 몇번 하다 보면 딸이 저를 걱정해서 병원을 가보라고 말을 하곤 했죠. 사실 저 또한 딸이 저런 말을 하지 않더라도 건강에 대해 예민한 편이기에 이상김새가 있으면 병원을 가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평소에 일을 마치고 나면 조깅과 헬스를 꾸준하게 오던 저였기에 건강만큼은 자신 있었습니다. 잦은 기침도 공장 근무를 하기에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치부하고 있었죠. 게다가 제가 기침을 할 때마다 딸이 저를 걱정해주는 저런 말들이 듣기 좋아서 일부러 참을 수 있음에도 기침을 해댄 적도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참으로 어리석은 행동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저에게 그런 일이 생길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죠. 평소와 같이 공장 근무를 보던 오후 대낮이었습니다. 그날따라 유독 컨디션이 좋지 않았고 기침이 잦았죠. 콜록콜록. 어이, 잭슨. 자네 요새 너무 기침이 잦은 거 아냐? 얼마 전에 데이먼도 기침이 심하게 나서 병원에 갔더니 글쎄 암이라고 했다더군. 혹시 모르니 자네도 병원에 한번 들러봐. 직장 동료의 말을 들은 저는 그날 온종일 일이 손에 잡히질 않았습니다. 사실 최근 들어 기침이 줄어들기는커녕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심해지는 것 같아서 내심 걱정하고 있던 찰나였거든요. 에이, 설마 무슨 일 있겠어. 다른 데는 아무 이상도 없고 그냥 기침만 조금 할 뿐이잖아. 지금 당장 이런저런 걱정만 해봐야 해결될 일이 아무것도 없었기에 걱정을 억지로 떨쳐냈습니다. 그리고 공장 근무를 마친 뒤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병원을 가보기로 했죠. 대학병원에서 이런저런 증상들 때문에 검사를 받으러 왔다고 설명했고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 여러가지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역시나 미국의 대학병원은 가히 세계 최고라고 할 정도로 최신화 되어 있었고 여러 절차가 자연스럽게 시스템화 되어 있어서 신뢰가 갔습니다. 과연 내가 미국인이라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구먼. 세계 최고의 병원과 의사들이 있는데 기침 좀 한다고 뭔 일이라도 있겠어? 미국의 대학병원에 들어와 여러 검사와 의사들을 만나보니 막연한 걱정들이 사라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도 모르게 아내와 딸을 생각하며 미소를 짓고 있더군요. 마누라와 딸내미를 두고 내가 무너지면 안 되지. 긍정적으로 기다려보자. 그렇게 병원에서 검사 받고 집으로 돌아온 저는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며 결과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병원에서 연락이 왔죠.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병원 측에서는 검사 결과 아무런 이상이 없으니 관리를 꾸준히 잘해달라는 일반적인 내용을 전달받았습니다. 정말이지 날아갈 듯 기분이 좋았죠. 그도 그럴 것이 미국 대학병원의 진단이었으니 확실하게 제 건강에는 이상이 없다는 말이었으니까요. 그 뒤로 저는 건강에 대한 걱정을 일절 접어두고 다시 저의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이 저에게 할 말이 있는지 제 앞에서 머뭇거리더니 넌지시 저에게 부탁했습니다. "저기, 아빠, 혹시 우리 여행 가면 안 될까요?" "한국이요?" "한국에는 맛있는 음식도 많고 볼거리도 엄청 많대요." 이제 고등학생이 된 딸은 공부도 잘하고 친구들과 잘 어울려 다니는 활발한 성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의 유일한 취미가 바로 한국 문화 콘텐츠를 즐기는 것이었죠. 저도 딸 때문에 몇번 즐겼었는데 드라마나 영화들이 아주 기가 막히게 재미가 있더군요. 어떨 때는 제 몸에 있는 모든 수분을 짜낼 때 눈물을 흘리게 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배꼽이 빠질 때 웃음을 주기도 했습니다. 물론 제가 한국어를 할줄 몰랐기에 자막으로 즐겨야 하는 한계는 분명했지만 그런데도 아주 훌륭했죠. 그러자꾸나 이 아빠도 한국이라는 곳이 정말 궁금해. 우리 딸 때문에 나도 한국 빠돌이가 된것 같아. 저는 딸에게 한국 여행을 약속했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은 공장이 바쁜 시기여서 휴가를 낼 수가 없었기에 몇 개월 후로 여행 일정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약 5개월 후 우리 가족은 첫 한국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번 여행이 처음으로 오는 한국 여행이었지만 준비한 기간이 생각보다 길어졌기에 딸도 저도 이것저것 많이 알아보아서 기대감이 컸습니다. 그리고 준비를 하다 보니 여행 스케줄도 점점 길어져서 한국의 수도인 서울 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까지도 여행 스케줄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서울 시내에는 정말이지 볼거리 먹을거리가 넘쳤습니다. 광화문이라는 곳은 한국의 역사와 문화의 중심지답게 현존하는 역사를 그대로 느낄 수 있었죠. 광화문뿐만 아니라 서울에는 경복궁, 창덕궁, 종로, 인사동, 청계천, 남산타워 등 즐길 거리가 차고 넘쳤습니다. 사실 첫 여행에 우리 가족이 너무 욕심을 냈던 건 사실입니다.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은 것을 누리려고 했더니 여행이 너무 바쁜 느낌도 없지 않았죠. 그런데도 이때는 정말이지 행복했고 즐거운 시간의 연속이었습니다. 그 일이 있기 전까지는 분명히 그랬죠. 우리 가족은 서울 시내 여행의 마무리 단계에 있었습니다. 종로와 인사동을 거쳐 서울의 중심을 가로지르는 아름다운 청계천을 거니며 가족들과 산책하고 있었죠. 정말 행복하고 큰 만족감을 느끼며 거닐고 있는 그 순간. 콜록콜록 부하. 저는 갑작스러운 기침을 했는데 너무나 갑작스러운 기침치고는 소리와 정도가 조금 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기침하던 입을 막고 있던 제 손에는 피가 한가득 묻어나왔죠. 그 이후로는 숨이 가빠졌다는 것밖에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눈을 떠보니 하얀 천장이 보였고 주변을 둘러보니 제가 병원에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죠. 의사와 가족들의 말을 들어보니 제가 청계천 거리에서 피를 토하며 기침을 했고, 이내 호흡곤란을 일으켜서 실신했다고 했습니다. 그 소리를 들은 저는 눈앞이 깜깜해지는 걸 느꼈죠. 정신마저 아득해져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지 이해를 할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5개월 전 잦은 기침으로 대학병원에 갔던 일을 기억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병원과 의사들이 질비한 미국의 대학병원에서도 정상 판정을 받은 저였는데, 지금의 상황과는 앞뒤가 맞지 않았습니다. 설마 그 동안에 건강에 이상이 생긴 건가? 그게 아니면 혹시 오진이라도 있었나? 그럴 리가 없는데 지금의 상황이 제대로 이해되지 않은 저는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이 궁금해졌습니다. 아내에게 물어보니 병원 측에서 여러 검사를 진행해 보자고 권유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망설이지 않고 병원에서 하자고 하는 모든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엑스레이 검사를 하고 해당 사진만 보더니 한국의 의사 선생님은 말씀하시더군요. 일단 사진상으로 봤을 때폐 쪽에 병변으로 의심되는 물체가 보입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 사진이 환자분의 가슴 흉부 사진입니다. 여기 왼쪽을 보시면 약간 희미하게 의심되는 병변이 보입니다. 일단 환자분의 연령이나 여러 위험인자를 고려해 보면 저설량 ct 검사를 해보는 게 지금으로서는 가장 최선일 듯합니다. 만약에 저 부분에 병변이 있다고 한다면 폐암일 확률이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의사 선생님이 하는 말을 모두 알아듣지는 못했지만, 이 의사분이 확실히 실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건알수 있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낯선 국가의 낯선 병원이었지만, 저도 모르게 신뢰를 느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권유하는 검사들을 받았고, 저는 입원실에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죠. 마침내 결과가 나왔는데, 저는 땅이 꺼지는 듯 크게 좌절하고 말았습니다. 폐암 3기라는 판정을 받았거든요. 제가 처음에 미국에서 방문했던 병원에서는 엑스레이 사진만 찍었고 해당 사진만 보고 당시 의사 선생님이 이상이 없다는 오진 결과를 건넸던 것입니다. 한국의 의사 선생님은 폐의 일부를 절단하는 수술을 받아야 한다고 했고 그 시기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했죠. 하지만 저는 망설여졌습니다. 과연 내가 이곳 낯선 한국이라는 아시아의 국가에서 그런 큰 수술을 받아도 되는지 판단이 서질 않아서였습니다. 한참을 고민해 보았지만 역시나 섣불리 이곳에서 목숨이 달린 그런 큰 수술을 하기가 겁이 났습니다. 그래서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 수술을 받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고 있었죠. 그런 제 생각을 가족들과 공유했습니다. 제 생각을 솔직하게 이야기했고 아내는 저의 결정에 따른다고 했죠. 그런데 딸의 반응은 의외였습니다. 제 생각을 재고해 보라는 말을 했거든요. 저는 딸에게 왜 그런 말을 하는 거냐고 되물었고 돌아온 딸의 대답은 제 귀를 의심하는 발언이었죠. 아빠 저는 아빠가 한국에서 수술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아빠는 잘 모르겠지만 이미 한국의 의료 수준은 미국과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는 수준까지 도달했어요. 게다가 아빠처럼 폐암에 걸린 사람들의 5년 생존율을 보시면 미국이 21%이지만 한국은 29%나 된다고요. 물론 이런 수치들은 여러 가지 요인들의 영향이 있겠지만 우리 같은 환자 입장에서만 본다면 빵률이 1%라도 높은 쪽에 기대를 거는 게더 나은 선택 아닐까요? 저는 아빠가 우리와 다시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저는 딸의 말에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제가 전혀 알지 못했던 정보를 딸이 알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기도 했지만 알아보니 그 말들이 모두 진실이었다는 사실에 더욱 놀랐습니다. 저는 그동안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문화 강국 먹거리 강국 정도로만 생각해 왔는데 의료 수준이 이 정도까지 발달했을 줄은 생각도 못했거든요. 딸의 발언은 저에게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하루를 채 넘지 않은 시점에 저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한국에서 수술 받기로 말이죠. 말이 쉽지 저에게 있어서는 목숨이 걸린 일이었기에 쉬운 결정은 아니었습니다. 마침 제가 입원한 한국 병원이 폐암 수술 쪽으로 꽤 유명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도 영향이 있었죠. 그렇게 저는 한국에서 큰 수술을 받았고, 지금은 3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회복을 하는 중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수술은 잘 되었고, 회복도 잘 되고 있어서, 일상으로 복귀해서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중입니다. 이제 2년 정도만 잘 관리하고 회복하면, 완치 판정을 받을 수 있겠죠. 제가 이런 경험을 해보니, 한 가지 느낀 바가 있습니다. 절대 건강을 자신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평소와는 다른, 이상 증세가 지속된다면, 한 군데 병원에만 가지 마시고, 여러 군데 다녀보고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결국에는 병원도 사람이 관리하는 곳이고, 의사도 사람이기에 실수가 있을 수 있거든요. 부디 여러분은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에게 새 삶을 살수 있게 해주신 한국과 한국의 의사선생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